오토바이 저 앞에 있으니까 저거 타고 그냥 중꼬방이나 하자. 가야 되는데 아씨, 아까 저기 봤는데. 아, 아까
바나 바나 씨!
건방짐이 하늘을 찌르네 이게 진짜. 자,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.
바나! 했으니까 좋냐? 안 그래도 재민이 형 잘 못하는데.
<laughs> 고맙다.
양치하면서 변기통 봤는데 재민이 형 얼굴이 보였어.
<laughs> 고맙다. 어. 비티에스 닮음 노래 불러줘. 박연 이거 뭐고요?
형이 이제 똥으로 보임.
야.
똥 싸려고 왔는데 이미 많이 있네요. 다음에 올게요.
아이고 죄송합니다. 다음에 오세요. 지금 사람이 꽉 찼어요. 죄송합니다.
화장실 청소하러 왔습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 깨끗하게 치우고 가세요.
똥나라의 왕이다.
내가 이 나라의 왕이다.
저 여자친구 생겼어요.
안물 안물 뭐 어쩌라고 씨. 부럽다.
재민 오빠랑 맞똥 싸는 것 같아서 더 캐변하는 건.
마, 마똥이라니. 마, 마똥이라니.
화장실에서 보면 좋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.
아이고 어서오세요. 몇 분이세요? 몇 분이세요? 듀오? 스쿼드? <laughs> 솔쿼드? <laughs> 안됩니다.
여기 똥 말고 오줌은 안 되나요?
오줌은 안 돼요. 똥 싸면서 같이 나오는 거는 상관없는데 오줌만 싸는 건 안 돼요.
유튜브 보다가 똥 싸려고 넘어왔다.
아주 탁월한 선택입니다. <laughs> 뜨뜨형님은 아마 솔쿼드로 오실 거야.
이제 뜯어봐서 쌀 때가 되었다. 댓글자 짜샤.
고맙다 짜샤. 안 싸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싼 사람은 없다. 여러분들 꽉 짜보세요. 출발합니다. 부스스! 부스스 개쓰레기총! 개쓰레기총! 이거 말고 딴 거 없나? 움프! 개쓰레기총! 딴 거 왼쪽 바깥에! 어디 도망가노? 새끼. 잡으러 가자! 잡으러 가자! 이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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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딜 가니 이 새끼. 왜? 몸 다 풀었어! 몸 다 풀었어! 헬멧! 일단 괜찮아. 총만 나오면 돼. 밑에 가면 총 있을 거야. 밑에 가면은 총, 총 든 녀석이 있네. 하.
아우 진짜.
<laughs> 총 없으면 죽어야지. 총도 못 먹는 바보 같은 녀석. 슈퍼 점프. 차 타고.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.
친구 온다, 친구 온다, 친구 온다. 아! 아, 아, 나 심장 아파. 아, 진짜 자기장 돌았나 진짜. 자기장 왜 이런데 진짜. 아, 나 진짜 자기장. 아, 나 진짜 자기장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진짜. 이거 어떻게 올라가란 말인데 이거 진짜 이거 이거. 어? 자는 또 뭐고? 아! 아, 나 미치겠다 진짜. 아, 이거 어떻게? 아! 아우! 어, 잠깐만. 야, 이 안에 한 명 있다. 이 안에 한 명 있다. 이 안에. 야, 돌아가자. 야, 돌아가가지고 움직이지 말자. 그냥 움직이지 말자. 움직일 필요 없어. 괜히 뭐 움직여봤자 뭐, 뭐 죽기만 하는데 뭐 하겠노. 야, 이게 안 죽나? 야, 이게 왜, 왜, 왜? 오케이. 최대한 고춧가루 고춧가루 뿌린다 생각하고. 어차피 지금 자기장 들어가야 되거든. 전마 뒤를 따라가자. 요 앞에 발자국 소리 들리거든. 저 저 저 저 저 이렇게. 왜? 바깥에 바깥에 온다. 바깥에. 어? 온다. 온다. 하. 어? 야, 한 명 더 있다. 튀어. 온다. 확킬 확킬 확킬. 튀어 튀어. 한 명 더 있다. 한 명 더 있다. 한 명 더 있다. 자, 가자. 그쵸. 가야 되는데, 아씨. 아까 저기 봤는데. 아, 아까.
바나 바나 씨.
건방짐이 하늘을 찌르네 이게 진짜. 어! 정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! 허!
하! 하! 수탄 날라오나? 안 날라온다. 안 날라온다. 수탄 안 날라온다. 콩비지 콩비지! 됐어. 초반에 콩비지면 괜찮거든. 앞에! 여기! 방금 방금 엠십육이었나? 자기장이 내 쪽으로 걸치는 꼴을 못 본다. 꼴을 못 봐. 돌아버리겠다. 오토바이 저 앞에 있으니까 저거 타고 그냥 중꼬방이나 하자. 어, 뭐고 이거 방금? 와! 아 제발 좀 그냥 좀 아 좀 제발 좀 마음 편하게 좀 게임 좀 하자. 아 왜 돌아버리겠다 진짜. 나도 게임을 즐기고 싶은데 진짜. 아씨. 정말 저 집에 갔나? 사이가! 어 뭐고 이거? <laughs> 하! 하! 자기장 봐라, 자기장 봐라. 또, 또 계속 걸어가야 된다. 돌아, 뭐 자기장이 내 쪽으로 안 잡혀. 아, 한 대도 안 맞았어.
돌진!
그냥! 그, 가! 다, 파, 씨. <laughs>
메롱! 메롱!
아, 진짜 자기장 진짜. 사무장! 가는 척 하면서, 아하! 총도 없나, 이 바보야. 아, 진짜 자기장 진짜. 야, 다리 어떻게 건너가노? 어? 다리를. 아우씨. 어, 내 봤나? 내 봤나? 못 봤지, 못 봤지, 못 봤지? 대기, 대기, 대기! 일단 대기! 일로 올 거야, 일로 올 거야! 가만히 좀 있어라. 아, 진짜. 씨.
두 대! 밖에 터질자. 됐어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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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짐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